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남북국시대의 또 하나의 국가죠. 발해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남북국시대라는 용어, 왜 통일신라 시대라고 하지 말고 남북국시대라고 해야 되는지 이야기했었죠. 그거 절대 잊지 마시고, 이 시대가 남북국시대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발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용을 자세하게 많이 알 수가 없는 게 현재 우리한테 전해지고 있는 사료가 굉장히 제한적이고요. 그리고 유적을 발굴하려고 해도 지금 중국의 동북공정을 통해서 발해를 자기네 역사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발굴 현장을 공개를 안 해줘요. 그리고 연구 자료 같은 것도 되게 뒤늦게 우리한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발해에 대해서는 저희가 연구하기도 어렵고 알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발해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에서 최대한 많이 알고 앞으로 더 많이 발굴하고 연구를 해야겠죠. 왜냐면 우리의 역사니까요. 그래서 발해 먼저 보도록 할게요. 발해를 세운 인물은 대조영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대조영은 이제 왕으로 하면 고왕이고요. 얘가 이제 나라를 세웠는데 어떻게 세웠냐? 당시에 거란족의 이진충이라고 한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요. 왜냐면 당나라가 그 주변에 이제 그 북방 유목민족들을 다스리는데 좀 가혹하게 다스린 거예요. 그래서 거란족이 불만을 많이 품고 있었고 그 중에 이진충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서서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어요. 이때 대조영이 그 혼란스러운 유민들을 이끌고 동모산으로 와요. 동모산에서 새로운 국가를 만들어요. 이 당시에는 발해라고 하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았고요. 이때는 진이라고 하는 국가를 세웁니다. 그래서 발해의 첫 번째 국호는 진이에요. 나중에 발해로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왕인 무왕 때는요, 일단 당나라에 반대하는 그런 세력들을 이끌고서 국가를 세웠기 때문에 당나라하고 사이가 좋지가 않아요. 거기다가 이제 당나라가 거란족을 공격하러 갈 때 같이 가자고 요청을 해요. 근데 무왕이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당나라가 사이가 좀 안 좋았고, 무왕은 장문휴라고 하는 장수를 시켜서 그 당나라의 등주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를 공격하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는 왜 우리 공격해? 솔직히 공격 당하고만 있으면은 국가 입장에서는 바보잖아요. 그래서 그 반격을 하는데, 반격을 할 때 당나라가 어, 좀 야비한 짓을 하는 게, 얘가 대씨잖아요. 그러니까 왕족이 대씨거든요. 근데 요 왕족 중에서 이 무왕의 처사에 반대하고서 당으로 건너간 사람이 있어요. 그 대문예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대문예를 파견해서 발해를 공격하게 해요. 그래갖고 당나라하고 발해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당시에 당나라는 나당 동맹 뭐 이후에 좀 신라하고 그래도 사이가 조금 괜찮았어요. 나당 전쟁을 펼쳤지만 서로 연합을 좀 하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당나라 입장에서는 북방 유목민족이 막 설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손에 잡을 곳이라고는 신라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신라하고 당나라하고 좀 연결이 돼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거에 대응을 해서 무왕도 외부 세력하고 손을 좀 잡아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당나라하고 신라는 가로로, 발해는 위아래로 이제 연결을 하는데, 거란, 돌궐, 그리고 일본까지, 왜까지 연결하는 그런 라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문왕 때는요, 조금 이제 당나라하고 사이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당나라에 유학생도 파견을 하고요. 그리고 신라하고도 사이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신라하고 서로 이제 문물을 교류할 수 있는 도로를 하나 만들어요. 그게 신라도라고 하는 도로예요. 그 도로를 만들어서 신라하고 발해는 계속해서 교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왕 때 천도를 합니다. 자, 천도는 왕권이 굉장히 강해야만 가능하다고 했어요. 문왕 때는 왕권이 그만큼 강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중경이 수도였는데 상경으로 수도를 옮겨요. 그래서 이때부터 상경이 이제 발해의 주된 수도가 되었고, 사실 이 이후로 한 번 더 옮기긴 하는데 상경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왕 같은 경우에는 황제국을 침공, 치, 그 황제국을 이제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연호를 사용을 했는데, 연호는 문왕뿐만 아니라 무왕, 문왕, 뭐 그 이후의 왕들 다 연호를 꾸준히 사용을 했어요. 연호는 지난번에 이제 삼국시대 할 때 잠깐 이야기했는데 황제만 사용할 수 있어서 당시에는 중국 말고는 연호를 사용하면 안 됐던 거예요. 근데 발해는 연호를 사용해서 황제국을 표방을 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당나라의 지방정권이 아니고 당나라의 독자적으로 존재하는 다른 국가다. 우린 당나라의 지방정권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중국이 발해를 자기네 나라라고 역, 그 자기네 역사라고 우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반박할 수 있는 근거 중에 하나가 발해는 황제국을 칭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발해가 당나라의 지방정권이었다면 황제국을 칭할 수가 절대로 없겠죠. 그건 거의 반란이잖아요. 칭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얘네는 당당하게 황제국을 칭하고 연호도 사용했고 당나라는 그거 가지고 뭐라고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발해는 절대로 당나라의 지방정권이 아니고 독자적인 국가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발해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왕이 있어요. 선왕인데요. 선왕 때는 발해가 최대 영토를 달성을 해요. 그래서 해동성국이라고 하는 칭호까지 받았습니다. 굉장히 넓은 영토를 가져서 이때 이제 신라하고 국경을 접하게 될 정도로 영토가 굉장히 넓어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발해의 그 넓은 영토 있죠. 그게 이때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이 발해의 왕에 대해서는 발해고를 읽어보면 더 많은 내용들을 알 수 있는데 발해고에도 사실 그렇게 자세하게 내용이 나오지도 않고요. 아직까지도 이제 왕의 이름이 정확히 전해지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보통 교과서에서 배울 때는 요 네 명의 왕만 배워요. 더 배우지는 못해요. 왜냐면 자료가 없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아쉽죠? 자, 그래서 발해의 왕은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러면 발해에는 어떠한 사회의 모습을 가졌고 정치 체제는 또 어떤 체제를 가졌는지 그것도 잠깐 볼게요. 정치 체제부터 볼게요. 기본적으로 삼성육부제의 모습이었는데요. 이 삼성육부제는 당나라에서 가지고 왔던 그런 체제예요. 대신에 당나라에서 삼성육부제를 가지고 왔지만 명칭은 독자적으로 바꿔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중앙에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이 있고요. 정당성 밑에 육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실제적으로 일을 집행하는 곳이고 여기서 이제 명령을 내리겠죠. 그래서 육부가 있는데 육부는 세 개씩 나눠요. 좌사정, 우사정이라고 나누고 이 좌사정, 우사정이 각각 세 가지씩 나눠요. 그래서 충, 인, 의, 그리고 지, 예, 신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실행 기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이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름대로 특징이 있죠. 바로 유교적 명칭을 사용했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교적 명칭 사용했다라는 거랑 독자적 명칭을 사용했다, 이 두 가지는 시험에서 되게 잘 나오는 거니까 꼭 아셔야 되고요. 이 정당성에 장관이 있어요. 대내상이라고 하는데 이 대내상이 한능검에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대내상이라고 하는 용어도 알아두면 좋아요. 그래서 정치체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방행정제도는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다섯 개의 경을 두고 그 경 밑에 또 부를 두고 그 부 밑에 또 주를 둔 거예요. 그래서 총 다섯 개의 경, 열다섯 개의 부, 육십이 개의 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들의 이제 사회 모습을 좀 보면요. 지배층은 고구려 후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고구려 유민. 그리고 피지배계층은 주로 말갈계층, 말갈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약간 이원적인 구조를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발해의 약점으로 작용하기도 했어요. 하나로 통합이 되지 못하고 약간 좀 이렇게 두 파로 좀 나누어져 있어서 나누어져 있어서 약간 통합이 잘 안 되고, 그리고 발해 측에서도 이 고구려하고 말갈족을 다스리는 그 지배 방식이 조금씩 달랐어요. 그래서 수치 방식이 달랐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이원적인 지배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문화생활은 어떻게 했느냐. 일단 수도였던 상경성을 보면, 상경성은 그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땄어요. 아, 당나라 수도가 장안성이거든요. 그래서 당나라의 수도 장안성을 본땄고, 이거를 욕할 필요가 없는 게 당시에 장안성은 되게 국제적인 도시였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사신도 많이 오고 여기서 좋은 물건들, 이렇게 문물 교류도 많이 하고 굉장히 컸던 도시예요. 그래서 얘네 또 도시의 특징이 뭐냐면 주작대로가 있었다는 건데, 주작대로는 가운데에 넓게 이제 뚫어놓은 길이에요. 왜 뚫어놨냐면 당나라를 세운 민족이 북방 유목민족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는 말을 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말을 탈 수 있게 넓은 그런 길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주작대로를 쫙 뚫어놨고, 이 상경성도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주작대로가 존재해요. 이거는 일본의 그 나라 시대 때 수도도 마찬가지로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떠요. 그래서 주작대로가 쫙 뚫려 있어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얘는 대표적으로 이제 무덤 양식이 있는데 정혜공주 묘가 있어요. 정효공주 묘도 있는데 보통 음, 정혜공주 묘까지만 알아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정효공주 묘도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고, 이 정혜공주 묘가 왜 중요하냐면 이 천장이 모주림 천장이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그리고 이 무덤 양식 자체가 굴식 돌방 무덤이래요. 설명해드릴게요. 자, 모주림 천장은 뭐냐? 점점 천장으로 갈수록 모, 모서리가 줄어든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은 이렇게 돼요. 보여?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점점 이렇게 좁아져요. 그래서 이거는 좀 이제 사람이 죽으면 하늘로 가잖아요. 그래서 하늘로 가는 길을 이렇게 안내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모주림 천장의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굴식 돌방 무덤은 말 그대로 굴처럼 되어 있는 돌로 된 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처럼 돼 있어요, 무덤이. 그래서 벽에 벽화도 그리고 할 수 있거든요. 굴식 돌방 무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벽화예요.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모주림 천장, 굴식 돌방 무덤 모두 고구려의 영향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고구려를 이어받은 나라다. 발해는 중국의 국가가 아니라 고구려를 이어받은 우리의 국가다라고 하는 또 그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또 뭐가 있냐면 무덤 위에다가 탑을 세워요. 탑장이라고 하는데 좀 신기하죠? 이거 인터넷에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되게 신기해요. 무덤 위에 정말 이렇게 탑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사실 당나라 때 양식이라고는 해요. 아무튼 그런 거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탑장이라고 하는 그런 양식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영광탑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배자 무덤에 세워뒀던 탑이래요. 그래서 이게 벽돌로 만든 무덤을 무-, 벽돌로 만든 탑을 무덤 위에다가 이렇게 쌓아놓은 거, 이러한 양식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얘네가 불교 유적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불병좌상, 두 부처가 나란히 앉아있는 걸 말하고요. 그리고 석등이 있어요. 석등.
이거는 불교유적이라기보다는 발해 석등이라고 해서 그 돌로 만든 등이에요. 그래서 이런 유적들, 유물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자감 알아두시면 좋은데 이거는 학교예요. 학교. 유학을 가르쳤던 유교적 명칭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얘네도 유교를 좀 많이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학을 공부했던 곳 주자감이 있고요. 문적원이라고 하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책과 문서들을 관리했던 곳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정혜공주 묘에서 뭐가 발견이 됐냐면 돌사자상이라는 것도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 돌사자상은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 돌사자상 나오면 발해 선지 찍으면 돼요. 그래서 되게 잘 나오는 거고, 또 하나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발해가 고구려 계승국가잖아요. 그럼 그 증거가 있겠죠. 뭐가 있냐, 그 유물로 증거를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정혜공주묘가 대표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요 이불 병자상 있죠. 이게 고구려 양식이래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고구려 계승의 중요한 이제 유물로 받아들여지고요. 그리고 온돌이 있습니다. 온돌, 바닥 뜨끈뜨끈하게 하는 거 온돌. 이게 우리한테만 있는 그런 거라고 해요. 그래서 고구려의 문화였고 그 고구려 문화를 발해가 이어받은 거죠. 그래서 온돌 양식이 있고요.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일본에 서류를 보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자기를 지칭하는 용어가 있잖아요. 그때 뭐라고 썼냐면 고려 국왕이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당시 고구려는 지금 우리가 고려하고 고구려를 구분하기 위해서 고구려라고 부르는데 보통은 고려라고 당시에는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고려 국왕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봐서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가 확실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동북공정에 관한 영상을 제가 찍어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발해는 그래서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고 중국의 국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발해에 대해서 쭉 살펴봤습니다. 발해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많지가 않아요. 이 정도? 그래서 시험에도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나왔던 게 또 나오고 하긴 해요. 근데 우리가 발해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겠죠. 왜냐면 발해를 중국한테 뺏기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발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왜 우리 국가인지, 왜 중국의 지방정권이 아닌지, 왜 독자적인 국가였는지 확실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발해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통일신라 시대의 사회, 경제, 문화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